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테드입니다. 어제 CCTV 관련해서 Easter egg 좀 보여드렸는데 오늘 또 재미난 게 떴습니다. 과연 오늘 어떤 떡밥을 보여줄지. 바로 CCTV 타임코더로 보이는 12자리의 숫자가 있는 CCTV 아이콘을 줍니다. 일단 받아보죠. 이거 받으면은 아이콘을 받는 거고, 그러면은 CCTV 안 들어가 볼 수가 없죠. 오늘 과연 무엇을 발견할지 탐정 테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CCTV 들어왔습니다. 스타파크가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개장이 되었군요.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식당 지금 카운터를 보고 있는 사람은 불입니다. 그리고 저기 바로 위쪽에 남녀 커플이 보이는데 어제는 제가 브록과 파이퍼 느낌이 이었는데 오늘 또 이렇게 밝을 때 보니까 아닌 것 같네요. 그리고 메인 분수가 있는 광장, 기존에 브록이 썼던 모자를 쓰는 남자 캐릭터들이 좀 많이 보이는 모습이고, 이쪽 한번 보죠. 매닉 패닉. 어제 새벽과는 다르게 엄청나게 많은 손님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오락실도 한번 보죠. 여기도 뭐 그렇게 다른 것 같지는 않고요. 어제 댓글에 8비트가 총이 있었다 사라졌다 언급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범퍼카 있는 부분. 어제는 주차가 되어 있어가지고 약간 좀 허전했는데 지금은 많은 손님들이 즐기고 있는 모습. 자, 그러면 아까 전에 상점에서 봤었던 타임코더를 눌러볼 시간이죠. 일단은 테이프는 아무것도 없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오, 이거 기대되는데? 일단 첫 번째는 95년도 11월 4일로 나와 있어요. 041195. 두 번째 코드가 지금 정확하게 어떤 걸 의미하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떡밥이 나올지. 입력! 어? 뭐가 나와요? 가운데 사탕? 사탕 판매? 사탕을 훔치는 꼬맹이? 도망가서 경비원이 따라가는 모습. 여기까지인가요? 화면이 지금 멈춰져 있는데 다른 각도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좌측부터. 여기는 지금 멈춰 있는데 저 포코가 공연을 하고 있네요. 지금 <laughs> 왼쪽 상단에 포코가 공연을 해서 이제 많은 손님들이 구경을 하는 모습. 그리고 이쪽 화면을 보면은 이거는 지금 뒤쪽에 군중들이 좀 모여있는 데는 포코가 공연하는 데고, 이 친구 맨디네요. 지금 보니까 머리 스타일이 완전 똑같은데 맨디랑? 그리고 왼쪽은 약간 힙하게 생겨가지고 나가졌어요. 갑자기. 다시 들어갈 수 있나? 다시 들어갈 수 있네. 다행히도. 이걸 약간 좀 측면에서 이걸 왜 꺼져 있지? 여기 CCTV는 꺼져 있네? 이걸 계속 못 본다는 뜻인가? 설마 이것은 하나씩 못 본다는 뜻? 제가 이쪽 위쪽 동선에서 한번 볼게요. 여기서 재빠르게 사탕을 훔치고 도망가는 녀석이 경비원을 쫓아가고요. 한 명 더 훔친 걸로 보였는데요. 지금 여자 애기처럼 보였는데 여기 한번 보죠.
저 꼬맹이가 엄청 빠른데 남자, 얘 니타 아닌가요? 맨디 앞에 있는 애? 이거는 슬로우 모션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디를 아까 전에 정면에서 맨디인지 몰랐는데 맨디가 지금 캔디를 파는 상점에서 일하고 있는 직원으로 나오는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이 친구가 지금 아까 전에 몰랐는데 지금 자세히 보니까 레온이 입었던 그 의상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녹색깔의 안에 저기 후드티 같은 게 있는데 이 친구가 레온인 것 같습니다. 지금 와, 레온이 얼굴 공개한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이거는 최초 공개가 아닌가? 95년도면은 지금 기준으로는 나이가 꽤 많이 <laughs> 먹었기 때문에 레온 지금 30대 아닌가요? 이때는 완전 어렸을 때처럼 보이는데 지금 사탕을 훔쳐가는 모습. 자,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녹색깔에 지금 배 부분에 파란 색깔 손을 넣을 수 있는 후드티 같은데 딱 요거 아닙니까? 아무리 봐도. 그리고 이 친구가 사탕을 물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무슨 의미인가 했는데 와, 이게 여기서 밝혀집니다. 사탕을 굉장히 좋아하는 레온이었다. 이거 CCTV 또 이렇게 하나하나 분석해서 보니까 재밌는데요? 예전에 알 수 없었던 특이한 걸 발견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니타처럼 보이는 친구도 있었는데 한번 보죠. 자, 이번에는 측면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디랑 레온은 일단 발견을 했고 지금 이 친구가 니타인지 아닌지 확실하게 모르겠는데 니타도 이 곰돌이 탈을 벗은 적을 제가 본 적이 없어가지고 지금 탈을 벗고 등에다가 약간 짊어지고 있는 느낌이죠. 곰돌이 인형 같아 보이기도 하고요. 이게 니타라는 거를 확실히 더 어떻게 알 수 있을까? 뒤에 곰돌이는 니타처럼 보이는데 천천히 좀 끊어서 슬로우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은 레온 확실하고, 아, 걸렸어요. 딱 걸렸습니다. 지금 이게 알 수가 있는 게 자세히 보시면 니타 목에 저 발바닥 모양의 목걸이가 있는데 브롤스타즈로 다시 돌아오면 짜잔! 바로 이 목걸이입니다. 기가 막혔다. 이거는 찾기 어려운 건 아닌데 일단은 정리해보자면은 맨디가 이 스타파크에서 사탕을 파는 상점으로 일하고 있고 레온이 사탕을 훔치는 모습에서 인게임에 이제 레온이 왜 계속 사탕을 물고 있는지 그 의문점도 어느 정도 좀 해결이 됐다. 사탕을 굉장히 좋아하는 아이였고 니타 같은 경우도 보면은 니타가 저기에 뭐 있어요 라고 해서 우측으로 손가락을 가리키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맨디가 뭐? 라고 해서 그 손가락 위치를 보고 여기서 보고 있는데 아, 같은 편이네요. 지금 보니까 한 패였어. 니타가 앞에서 어그로를 끌고 레온이 그 사탕을 훔칠 수 있게 도와준 겁니다 지금. 아, 그러네. 뒤에서 레온이 사탕을 훔치고 있는데 니타가 앞에서 계속 어그로 끌고 저기 뭐 있어요 라고 이제 하니까 맨디가 거기 정신 팔려가지고 레온이 사탕 훔치고 있는 모습조차 캐치를 못하고 이걸 경비원이 먼저 발견해서 따라가고 맨디가 뒤늦게 눈치채고 승질내는 모습. 아, <laughs> 좋다, 좋아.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장면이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 제가 잠깐 홀드를 해놨는데 포코가 지금 공연을 하는 동안 많은 군중들이 저기에 좀 시선을 끌린 상태고 지금 우측 하단에 니타랑 레온이 작전 짜서 지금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어요. 사탕을 훔치기 위해서. 그래서 눌러보면은 먼저 니타가 가서 어그로를 끌고 맨디가 딱 오니까 저기 뭐 있다. 이때 레온이 은신 기술을 써서 <laughs> 굉장히 빠르게 이동을 해서 사탕을 훔치고 도망가는, 아, 이런 식으로 떡밥이 공개가 되는군요. 저는 이거 코드를 절대 안 알려줄 것처럼 느껴가지고 저희가 100% 이거를 추리해서 입력을 하는 줄 알았는데, 이런 식으로 떡밥을 풀어주면은 스타파크 CCTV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한 20개를 떡밥을 뿌려준다 그러면은 한두 개 정도는 유저가 찾아서 알아낼 수 있는 Easter egg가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Easter egg 안에 또 Easter egg가 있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전 댓글에 많은 분들이 이 8비트가 총이 하나가 사라진다는 댓글을 좀 많이 달아주셨는데, 아직까지는 캐치는 했는데 이 이후에 다른 에피소드가 지금 일어나지가 않아서 그걸 연관을 좀 시키려면은 무슨 사건 사고가 좀 일어나야 될 것 같아요. 하루 이틀 정도면은 일어나지 않을까? 라고 좀 생각이 들기도 하고, 다른 것도 제가 좀 눈여겨서 봤는데 아직까지는 지금 스타파크에 이렇다 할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일단 코드를 넣어서 맨디, 레온, 니타를 볼 수 있는 시간이었고, 이 이상의 다른 미스터리한 장면은 좀 없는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는. 이거 맨 처음에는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보면 볼수록 약간 좀 심리를 자극하는, 과거를 더 알고 싶고 궁금한, 굉장히 좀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CCTV 관련해서 계속적인 이제 관심이 있고 궁금하다, 아마 이거를 아시는 분들이 진짜 극소수일 텐데 유튜브에 스타치브라고 영어로 치시면은 이런 사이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CCTV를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도록 동영상들이 올라와 있어요. 올라온 지 얼마 안 됐습니다. 따끈따끈한 CCTV 영상인데 추리를 굉장히 좀 좋아하고 이런 거 찾는 거 좀 재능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거 미리 파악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CCTV 영상이 있고, 아마 본 게임에서 이런 떡밥이 자주 등장을 하면은 연관돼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궁금했던 모든 것을 좀 알 수 있을까, 제가 하나하나 좀 정리해서 최종적으로 다 완성되면 1995년도 스타파크에 어떤 일이 있었고 어떤 사건 사고가 있었는지 제가 정리해서 최종 영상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고 다음 CCTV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패스!